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4월 25일부로 두근두근 아일랜드가 2주차가 되어 천연 염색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 이벤트는 두근두근 아일랜드 기간 동안 축제시장 쪽의 꽃 염색 도우미를 통해 진행할 수 있으며 미니 게임을 통해 매일 한 개의 염색 앰플을 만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평소에 만들지 못했던 원하는 색깔이나 비쌌던 컬러로 염색할 수 있다는 점이 이벤트의 이점인데 특별하게 지향색이 없으시고 무난한 색을 하나 골라달라 하신다면 2721 시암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시암 블랙 색깔은 400만 골드 상당의 멀린 지정 염색 앰플 세트에서 나오는 컬러로 검은색 베이스에 은은한 푸른빛이 감도는 고급스러운 색깔입니다. 여러모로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고 인기도 많아 무난하게 잘 팔리는 컬러 중 하나입니다. 아니면 주문 제작식으로 구매자분이 원하는 코드의 염색 앰플을 만들어 판매하는 방법도 있는데 어느 쪽이든 염색 앰플 자체는 거래 불가라 보통 구매자분의 의상을 받고 판매자분이 염색을 하고 돌려주는 식으로 거래를 많이 합니다. 미니 게임 방식은 각각의 재료를 먹어 원하는 RGB 컬러로 만드는 형식인데 스페이스바 키를 통해 배율을 최대 10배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27, 21 컬러를 만든다고 했을 때 처음에는 가급적 높은 배율로 숫자를 많이 깎으시는 게 좋고 각각의 숫자에 근접했을 때 조금씩 다듬으시는 게 편합니다. 원하는 숫자를 완성시키신 후에는 시간이 끝날 때까지 피해 다니는 방법도 있지만 편법 중 하나로 창모드 상태의 마비노기를 화면과 같이 오른쪽 클릭 한번 해주시면 화면은 멈추지만 시간은 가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적당히 시간이 흐른 후 손을 떼주시면 RGB가 유지된 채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후 염색 앰플을 수령하고 끝내시면 안되고 하단부의 염색 앰플을 클릭하셔야 만든 컬러의 지정 색상 염색 앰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여나 금속 염색 앰플을 원하신다면 두 번째 금속 염색 앰플 모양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천연 색상 염색 앰플을 착용하신 후 NPC 옆에 천을 클릭하시면 퀘스트까지 완료됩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이벤트를 진행해 주시면 원하는 컬러의 기간제 아닌 지정 색상 염색 앰플을 모을 수 있어 좋습니다.